Baby, baby, those Hollywood nights, those Hollywood nights, me and my baby.
아, 못 샀어. 그거 트라우마인가 봐. 어.
어, 길동이 같다, 길동이. 화장을 약하게 했나 봐.
머리가 길동이. 약간 요런 건 포인트야. 이런 건.
혹시 땅 따먹기 하시나?
동영상인가요? 아 진짜 짜증나. 어, 여기서 막 비행기. 오, 예, 예, 예.
또 계단. 화나셨나요?
오늘 언니들이 너무 힘들어.
저것만 올라가면 정상 아니야?
오, 환각 보여.
그만 너무 정했다.
신성한 산에서 뭐 하시는 거죠?
올라가서 연락할게.
화이팅!
하나, 둘, 셋.
화이팅! 여기를 세 바퀴 돌아야 된대요. 돌문바위.
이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. 현재 한 시간 사십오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칠백구십일 점 구 미터, 평균 속도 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.
아, 너무 천천히 도시네요.
아, 여기 진짜 시원해.
소원 비는 거 맞지? 강강수월래. 강강수월래 같은. 다 비셨어? 시원하지, 안에? 아, 뭐야, 벌레가 왜 여기.
<laughs> 저분 이상해. 한창 내리고.
이거 봐, 이거 봐.
선배님 했지. 거의 지금 열 명이야. 나 진짜 그런 거 하면 잘할 것 같지 않아? 돈 받고 막.
그거 아니 누가 막걸리 판댔어요?
그러니까 우리 한 다섯 명만 더. 서나 씨, 그만 오세요. 찍어줘. 이거 이거 괜찮다. 아니, 다리 그렇게 하지 말, 말고 이제 다른 포즈를 해. 어. 어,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 미스코리아 하세요?
갑자기 연예인?
미스코리아.
오.
칭찬에 약한 타입.
Those Hollywood nights, me and my baby, baby. Those Hollywood nights.
청계산의 사진 기사님이십니다.
한 장에 오천 원이요.
얘 왜? 어떻게 봤어?
나 그 아프리카.
내 것도 넣어주라.
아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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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등!
안 깨져. 페트병이라. 뭐 바나나 안 먹는.
야, 조금 먹어. 이거, 이거 먹어.
네.
근데 되게 얇게 썰었었고 이거는 왜 이렇게 굵어 보이지? 아니면 어.
그릇 자체가 조그맣지 않아?
찍고 있어. 집에 저희는 다 내려왔고요. 이제 여름 산행은 더 이상 안 하는 걸로.
Me and my baby, baby. Those Hollywood nights. Crazy, crazy. Those Hollywood Nights. Me and my baby, baby. Those Hollywood nights. Those Hollywood nights. Me and my baby.